열왕기하 일 장은 아하시야가 병에 걸리고 이방 신 바알세붑에게 의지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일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아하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엘리야를 잡으려 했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의 군사들은 물리쳐졌습니다. 결국 아하시야는 엘리야의 예언대로 죽음을 맞이하고 그의 동생 여호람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찾는 행위의 결과를 보여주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이 오직 그를 신뢰하고 순종하길 원하시는 사랑과 공의로 가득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은 엘리야의 승천과 엘리사가 후계자로 확립된 사건을 다룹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에서 엘리야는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고 기록되어 이는 엘리야의 사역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을 사용하여 요단 강을 가르고 그의 후계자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여리고 물을 치유하는 기적과 베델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나타내는 사건을 통해 자신의 권위를 확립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이 엘리사를 통해 지속적으로 역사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계획이 변함없이 이어지며 그의 백성을 지도할 충실한 종을 세우시는 신실함과 권능으로 충만합니다. 열왕기하 삼 장은 이스라엘, 유다, 에돔의 동맹군과 모압 왕 메사 사이의 전쟁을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팔 절에서 엘리사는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압을 동맹군의 손에 넘기실 것을 예언합니다. 동맹군은 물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기적으로 계곡에 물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모압 군인들이 이 물을 피로 착각해 방심하자 동맹군은 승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계시와 기적으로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시는 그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이 믿음으로 나아올 때 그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구원을 베푸시려는 사랑과 신실함으로 충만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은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 절에서 엘리사는 과부에게 기름 한 그릇을 통해 모든 그릇을 가득 채우게 하는 기적을 행하셨고 과부는 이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엘리사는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셨고 아들이 죽었을 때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이 두 사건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모두를 동일하게 사랑하며 그들의 필요에 신실하게 응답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을 향한 풍성한 은혜와 돌보심으로 가득하며 모든 믿는 자의 기도에 응답하시려는 사랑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열왕기하 오 장은 나아만의 치유와 엘리사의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은 나아만이 아람의 존귀한 장군이었지만 나병 환자였음을 강조하며 이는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함을 나타냅니다. 나아만은 처음에 엘리사의 지시를 거부했지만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명령에 순종하며 완전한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믿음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엘리사가 예물을 거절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공로나 대가와 상관없이 주어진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게하시의 탐욕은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려는 행위에 대한 경고로서 하나님의 정의와 은혜의 심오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치유와 회복을 통해 그의 백성을 사랑으로 이끄시는 신실함과 공의로 가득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은 엘리사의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사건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서 엘리사가 기도하자 그의 종은 하나님의 불말과 불수레로 가득한 산을 보게 되어 두려움 대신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아람 군대를 눈멀게 하여 사마리아로 이끌었고 그들을 이스라엘 왕에게 넘기면서 폭력 대신 자비를 베풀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보호와 평화를 강조하며 아람의 포위로 인한 기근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이 끝까지 이루어진다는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을 위기에서 구원하며 믿음을 통해 그분의 권능을 경험하게 하려는 사랑과 신실함으로 가득합니다. 열왕기하 칠 장은 사마리아의 극심한 기근 속에서 엘리사의 예언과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칠 장 일 절에서 엘리사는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릴 것이라고 예언하며 이는 당시 상황에서는 믿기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람 군대를 혼란에 빠뜨려 그들이 물자를 남기고 도망치게 하셨고 사마리아는 풍족한 물자를 얻어 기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을 절망 가운데에서 구원하시고 믿음을 통해 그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하려는 사랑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열왕기하 팔 장은 엘리사의 예언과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팔 장 일 절에서 엘리사는 기근을 예언하며 수넴 여인과 가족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피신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녀는 돌아와 자신의 땅을 되찾았으며 이는 하나님의 보호와 신실하심을 드러냅니다. 엘리사는 또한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될 것을 예언했고 하사엘은 벤하닷 왕을 죽이고 왕이 되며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 여호람과 아하시야는 악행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을 보호하고 예언을 통해 그들에게 경고하시며 악행을 심판하는 공의와 사랑으로 충만하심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구 장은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신 사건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구 장 육 절부터 십 절에서 예후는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되었고 요람 왕과 아하시야 왕 그리고 이세벨을 제거하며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했습니다. 예후는 아합 왕조의 죄악을 끝내기 위해 선택된 도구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에서 심판을 실행했습니다.
특히 이세벨의 멸망은 하나님의 공의와 말씀의 성취를 드러내며 하나님은 모든 죄를 심판하시고 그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정의와 공의로 충만하며 그의 말씀은 결코 헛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신실함을 나타냅니다. 열왕기하 십 장은 예후가 바알 숭배를 제거하고 정치적 권력을 공고히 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열왕기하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예후는 이스라엘에서 바알 숭배를 근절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속임수를 통해 바알 숭배자들을 한 곳에 모아 처단했고 아합의 집안을 철저히 멸망시켰습니다. 그러나 예후는 금송아지 숭배를 지속하며 온전한 헌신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죄를 심판하시지만 그분께 돌아오는 온전한 헌신과 사랑을 기대하십니다. 예후의 이야기는 종교적 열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악한 통치가 끝나고 정의가 회복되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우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었습니다. 아달랴는 자신의 악행으로 인해 몰락했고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지도 아래 유다를 하나님께 돌이키며 통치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악에서 구원하시고 정당한 지도자를 세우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약속을 신실히 이루시고 백성에게 평화와 정의를 회복하시는 사랑과 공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은 요아스 왕의 성전 보수와 아람 왕 하사엘의 침략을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에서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의 지도 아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요아스는 훼손된 성전을 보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헌금을 모으고 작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하사엘의 침략으로 그는 성전과 왕궁의 귀중품을 바쳐 평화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아스의 초기 헌신을 보셨지만 그의 말기에는 믿음의 연약함과 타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백성이 거룩한 성전을 지키며 끝까지 신뢰하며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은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와 요아스의 통치와 엘리사 선지자의 예언과 죽음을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십이 절은 요아스의 행적을 강조하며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아람을 물리칠 것을 예언하지만 요아스는 끝까지 순종하지 않아 완전한 승리를 얻지 못합니다. 엘리사의 죽음 후에도 그의 유해가 기적을 일으키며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 함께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항상 그 백성에게 임하며 순종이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이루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은 유다의 아마샤와 이스라엘의 요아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를 다룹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아마샤가 왕이 된 이후 그는 율법을 따라 정직하게 통치했으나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고 에돔 전투의 승리 후 교만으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이는 겸손과 하나님의 뜻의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여로보암 이 세는 영토를 확장했지만 영적 타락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지도자들에게 순종과 겸손을 요구하며 이들을 통해 백성들을 인도하기를 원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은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통치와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비극적 결과를 다룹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 십일 절은 스가랴의 통치를 언급하며 웃시야는 하나님께 교만해져 나병에 걸렸고 이스라엘 왕국은 암살과 반란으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는 불순종과 교만이 가져오는 혼란과 멸망을 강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히 그분을 따르는 삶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왕국의 혼란 중에도 회개의 기회를 주심으로 그분의 자비를 나타내셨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은 유다 왕 아하스의 통치와 그의 영적 타락을 다룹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이 절에 따르면 아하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않았고 앗수르에 의존하여 유다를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아하스는 앗수르식 제단을 성전에 드리고 심지어 인신 제사까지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습니다. 이는 그의 배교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으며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도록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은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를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칠 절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신 은혜를 잊고 다른 신들을 섬기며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 경고하셨지만 이스라엘은 불순종으로 인해 아시리아의 포로가 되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내며 순종하지 않을 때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를 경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그 백성에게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십팔 장에서 신실한 종교개혁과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산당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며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으로 예루살렘이 위협받았을 때 히스기야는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서 예언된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원을 구합니다. 랍사게가 하나님을 모독하며 조롱했지만 히스기야는 신앙을 지키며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의 백성이 믿음으로 나아오기를 원하시며 그를 의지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십구 장에서 산헤립 왕의 위협에 직면했을 때 여호와 성전에 나아가 기도로 의탁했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의 예언처럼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 아시리아 군대를 멸망시키고 예루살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는 히스기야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백성이 위기 속에서도 믿음과 기도로 그분을 의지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신실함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를 주십니다. 히스기야는 열왕기하 이십 장에서 병에 걸렸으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생명을 십오 년 연장받았습니다. 이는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 육 절에서 성취된 예언이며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물을 과시한 일로 인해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점령될 것이라는 예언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되 순종하며 은혜를 남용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십니다. 기도와 겸손한 태도를 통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므낫세 왕의 통치는 유다 왕국의 가장 어두운 시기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과 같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고 우상 숭배와 점술, 주술을 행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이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예언된 심판으로 이어졌습니다. 므낫세의 죄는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함을 무시한 결과였으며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들의 회개를 원하시며 우리의 죄악이 크더라도 용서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자비를 보여줍니다. 요시야 왕은 잃어버린 율법책을 발견한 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민족의 죄를 깨닫고 즉시 회개하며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율법이 백성을 지도하기 위해 존재해야 함을 상기시킨 사건입니다. 그는 성전을 정결케 하고 우상 숭배를 근절했으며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려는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시야의 겸손과 순종을 기뻐하시며 그의 시대의 재앙을 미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겸손과 회개하는 마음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요시야 왕은 발견된 율법책의 근거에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하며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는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따라 온 마음과 뜻, 힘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으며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비롯한 모든 우상 숭배를 철저히 제거했습니다. 또한 유월절을 부활시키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의 헌신과 순종을 기뻐하셨지만 그의 개혁이 지속되지 못한 후 유다는 멸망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회개의 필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은 여호야김과 여호야긴의 악행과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유다 왕국의 멸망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서 예언된 대로 여호야긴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성전의 보물은 약탈당합니다. 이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와 불순종을 거듭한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타락에 경고하시며 회개를 촉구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나타내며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의 중요성을 교훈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사건을 기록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예레미야 이십일 장 십 절과 같이 예언되었으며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유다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는 장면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의 불순종은 그의 비참한 최후로 이어졌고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대가로 멸망에 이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 속에서도 그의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사랑과 공의로 가득 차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